과 본문 일 봅시다잉. New Zealand is a place of natural beauty. 여기 꾸며주는 거죠. 뉴질랜드는 자연의 아름다움을 가진 장소이다. 이 자체가 하나의 전치사구죠. 전치사구가 수식어 역할을 하고 있고 a place를 꾸며주고 있다. 뉴질랜드는 자연의 아름다움을 가진 장소이다. 자, 다음 문장. It has many beautiful lakes and waterfalls. 그것은 가지고 있습니다. 뭐를? 많은 아름다운 lakes, 어, 호수들과 그리고 waterfalls, 폭포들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many 다음에는 많은 blah blah니까 뒤에 복수명사가 나와야겠죠? 복수명사. 그래서 beautiful lakes 그리고 waterfalls 이렇게 적힌 게 보입니다. it이 가리킨 게 뭐야? 요 뉴질랜드를 가리킨 거죠. 요 뉴질랜드는 많은 많은 아름다운 호수들과 폭포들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 다음 New Zealand has two main islands, the South Island and the North Island. 뉴질랜드는 가지고 있다. 두 개의 메인 섬들을 가지고 있대요. 어, 두 개의 본섬이 있다란 거죠. 첫 번째는 남섬, 두 번째는 북섬. 이 남섬과 북섬이라는 두 개의 메인 섬을 가지고 있다. 다음 In the South Island, 이제 남섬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자, 남섬과 북섬을 가지고 있고 먼저 첫 번째 In the South Island, 먼저 남섬에서는 there are mountains, 산이 있대요. 이때 주어는 얘죠. 그치? There이 나오면 주어 동사 위치 잘 잡아줘야 됩니다. 주어가 mountains입니다. 복수형으로 수일치해야 되는 게 보이고 산들이 있다. 근데 어떤 산들? 주어가 여기서 끝이 아니죠. 여기부터 여기까지 주격 관계대명사 절이 지금 mountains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Mountains 대신 뭐, 아, that 대신 which 이런 걸로 바꿔도 되겠죠? 그치? That are covered with snow all year round. 자, 여기까지 먼저 해석해 봅시다. 눈으로 덮여 있는, cover 뭐뭐를 덮다라는 뜻이죠. 근데 산은 덮은 거야? 덮인 거야? 눈으로 덮여 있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 부분 are covered 이런 거 잘 봐야 됩니다. 어, 수동태인 것도 주의를 해주고 혹시라도 여기 자리에 are 대신 is covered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 안 되겠죠. 왜? 선행사가 복수형이니까 is covered 이런 거 들어오면 안 됩니다. 수일치 잘 봐주시면서 어, all year round 일 년 내내 정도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 여기에도 체크를 해놔야겠네. 음. Are covered.
어, 주황색으로 친 거는 요거 문법 나올 수 있는 부분들 친 겁니다. 다음 음, You will be amazed by the fantastic views. 너는 놀랄 것이다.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이 나오는데 동사 원형 들어간 자리에 수동태가 사용이 됐죠. 요거 기출에서 뭐가 나왔냐면요. You will be amazing. 이거 맞냐 아니냐 이렇게 나오더라고. 자, amaze 뭐뭐를 놀라게 하다라는 뜻이죠. 놀라게 하다. 근데 현재 분사로 가면 amazing 놀라게 하는 어, 놀라게 하는 이렇게 해석이 될 거고 amazed 과거 분사로 가면 지가 amaze를 당한 거니까 놀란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러면 너는 놀라게 할 것이다야? 너는 놀랄 것이다야? 너는 놀랄 것이다죠. 그러면 과거분사 amazed를 적어줘야겠다. 오케이? 너는 놀랄 것이다. 뭐에 의해? By the fantastic views. 환상적인 경관에 의해. 어, 그러면 너는 환상적인 그 경관에 놀라게 될 것이다. 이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본문 일이 너무 짧아서 본문 이까지만 좀 이어 붙일게요. 어. 다음 In the North Island. 자, 아까 남섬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남섬에서는 뭐래? 일 년 내내 덮인 산들이 있고 엄청나게 기가 막히다 정도 얘기했고 본문 이에서는 이제 북, 북섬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북섬에서는 There are many hot springs, lakes, and areas with green grass. 뭐가 있대요? 어, 많은, 아까 many 다음에는 복수명사가 들어와야 된다라고 했죠? 복수명사 들어왔나 보자. Many hot springs, lakes, 그리고 areas with green grass. 이렇게. 자, 뭐가 있다? 동사, 그리고 이 친구가 다 주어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다 주어죠. 많은 hot springs, 온천이란 뜻이네요. 많은 온천들과 호수들과 그리고 지역이 있다. 어떤 지역? With green grass. With라는 전치사 구가 지금 꾸며주고 있습니다. 초록색 잔디를 가진 지역이니까 초원 지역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초원 지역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에 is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안 되겠다. 오케이? 다음 Because of its natural beauty, 그것의 자연적인 아름다움 때문에 라고 돼 있는데 because of 다음에 뭐가 들어와 있어?
명사만 딸랑 들어와 있죠. 주어 플러스 동사의 절이 안 나타나 있죠. 그래서 because라는 접속사로 적어주시면 안 됩니다. 오케이? Because of라고 적어야 돼요. 이것도 기출이었습니다. 제가 표시한 거는 기출 표시를 해 놓은 거예요. 어, 최근 삼 개년에서 나왔던 문제들은 다 짚어둔 거고 제가 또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일단 형광펜에 쳐져 있는 부분들은 무조건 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Because of가 들어가야 된다. 오케이? 전치사니까. 그러면 전치사 플러스 전치사인 목적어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것의 아름다운 어, 자연의 아름다움 때문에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뉴질랜드를 말한 거죠. 이 뉴질랜드의 아름 어, 자연적인 아름다움 때문에 many famous movies, 어, 여기 잘 봐야 되네. 많은 유명한 영화들이 have been made. 자, 이렇게 보면 뭐야? have pp 현재 완료죠? 근데 be pp 이렇게 보면 뭐야? 수동태죠? 그래서 완료 수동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완료 수동. 그래서 이거 해석 어떻게 해요? 라고 말씀을 하시면 어, 이렇게 볼까? Many famous movies, 많은 어, 많은 유명한 영화들, 어, many famous movies, 많은 유명한 영화들은 만들어진다 이렇게 해석해봐. 만들어진다. 그냥 수동태로 are made 이렇게 해서 하면, 하면 되겠지. 근데 해석을 어떻게 하고 싶어? 만들어져 왔다. 옛날부터 지금까지 계속 만들어져 왔다. 현재 완료를 쓰고 싶어. 그러면 수동태에다가 이 수동태를 완료형으로 또 바꿔줘야지. 여기 be동사죠. 그래서 여기에 have 넣고 have pp 얘를 been으로 고쳐주면 되겠네. 그래서 have been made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많은 유명한 영화들이 만들어져 왔다. 오케이? In New Zealand, 뉴질랜드에서. 여기까지 괜찮죠? 기출에서 뭐라고 나왔냐면 have been made가 아니라 have made 이렇게 바꿔서 나오더라고. Have made면 해석이 어떻게 돼? 많은 유명한 영화들은 만들어져 왔다가 아니라 뭐뭐를 만들어 왔다 이렇게 해석되죠. 뒤에 목적어 있어요? 목적어 없습니다. 그래서 have made라고 쓰시면 안 된다라는 거. 오케이? 자, 다음. If you visit New Zealand, 너가 뉴질랜드에 방문한다면 you will surely appreciate its nature. 어, 너는 will appreciate. Appreciate 이러면 뜻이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오늘 기준, 오늘 며칠이야? 구월 이십오 일. 어, 어제 화요일에 수업했을 때 뭘 봤냐면 보성이 학습지 보니까 appreciate 여기에 감사하다라고 적혀 있더라고. 어, 제가 언뜻 봤는데 물론 감사하다라고 뜻이 있, 있긴 있습니다. 야, 감사하다라고 해석을 해보자. 너는 너는 will appreciate, 감사할 것이다. Surely, sure 이러면 당연한이죠. 그러면 surely 당연히, 분명히 이렇게 부사로 해석하면 되겠죠. 너는 분명히 will appreciate, 감사할 것이다. Its nature, 그것의 자연에, 즉 그 뉴질랜드의 자연을 감사 그, 어, 자연에 감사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지. 근데 지금 해석 보세요. 당신은 분명히 뉴질랜드의 자연의 증가를 알게 될 것이다. 알게 될 것이다. 그러면 appreciate가 알다라는 의미로 해석된 거 아니야? 그쵸? 뭔가 좀 이상하죠? 잘 봐봐. 여기 부분요. 어, 물론 뭐 감사하다라고 해석을 해도 아주 틀린 해석은 아닌데 감사하다라는 뜻 말고도 요걸 알아줘야 됩니다. 뭐뭐를 인식하다, 인지하다 라는 뜻이 있어요. appreciate. 어, 학습지 뭐 학교 선생님이 알려주신지는 모르겠는데 요 뜻을 안 알려주신 것 같아. 어, 보송이가 안 좋은 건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인식하다, 인지하다 라는 뜻이 있다라는 거. 여기서는 이 뜻으로 가는 게 조금 더 깔끔하고 좀 더 정확하겠죠? 너는 will appreciate, 인식하게 될 것이다. 즉 알게 될 것이다. 확인? Surely, 분명히 알게 될 것이다. 뭐를? Its nature, 그것의 자연을, 즉 뉴질랜드의 자연을. 오케이? 이해가 되시죠? 다음, When you hear the word kiwi, 주어가 동사할 때, 즉 너가 들을 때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The word kiwi, 키위라는 단어를 너가 들을 때 What comes to your mind? 무엇이 마음에 떠오르는가? 어, What comes to your mind? 여기 이렇게 적혀 있죠? Come to one's mind. 생각이 나다, 생각이 떠오르다. 요거는 뭐 그냥 외워줘야겠다. 그러면 너희 마음에 떠오르다 라는 건데 앞에 의문사인 what이 붙어 있죠? 무엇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나요? 이런 거지. 키위라는 단어, 단어를 들었을 때 뭐가 마음에 떠올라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음, 다음. Maybe a fruit. 아마 과일일 것입니다. 그치? 키위라는 그 과일이 조금 더 우리한테 친숙하죠. Maybe a fruit. 아마 과일일 것이다. But 그러나 in New Zealand, 뉴질랜드에서는 the word kiwi, 키위라는 단어는 has 가지고 있습니다. A couple of meanings. A couple of 두서 네 개의 뭐 <laughs> 몇 개의 이렇게 돼 있는데 a couple of, 저는 그냥 a couple of를 해석 어떻게 알고 있냐면 모의고사 풀 때도 그렇고 그냥 many로 퉁쳐요. 많은으로 퉁칩니다. 어, 몇 개의 어, 몇몇 개들의 의미들을 가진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a couple of는 제가 many랑 똑같이 해석을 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a couple of 뒤에는 복수명사가 들어와야 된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어, 형광펜 쳐져 있는데 이 지점을 이용해서 요거 meanings 들어오는 건지 meaning 들어오는 건지 이렇게 시험이 한번 나온 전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체크를 해줬습니다. 아이고, 뉴질랜드에서는 키위란 단어가 가지고 있다. 많은 의미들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뭐가 시험 문제 나왔었냐면 키위라는 단어가 어떤 의미들을 가지고 있나요? 이렇게 문제가 나왔어요. 모두 고르시오 해가지고 뭐 제일 마지막에 가면은 뭐 제가 체크해놨는데 어디 있냐? 어, 키위가 과일, 새, 국민 이렇게 세 개를 나타낸다 라는 거를 알고 있어야 한다. 오케이? 자, first 처음으로. 자, 이런 식으로 문장이 연결이 되지. 키위란 단어를 들으면요, 뭐가 마음에 떠올라요? 아마 과일일 텐데 하지만 뉴질랜드에서는 키위란 단어가 많은 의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면 이 뉴질랜드에서 키위란 단어가 가지고 있는 많은 의미들을 다음 문장부터 쭈루루루룩 설명을 해주겠죠. 오케이? 첫 번째, first, 첫 번째, kiwi is, 키위는 뭐뭐이다, 뭐이다. The name, 이름이래요. 뭐의 이름이다. Of a delicious green fruit, 맛있는 초록색 과일의 이름이다. A lot of kiwi fruit, 많은 키위, 어, 많은 키위 과일은, 많은 키위 과일은 is grown there. 자, 요거 잘 봐요. 어, 자, is grown there. Grow가 물론 자라다 라는 자동사 뜻도 있고요. 뭐뭐를 자라게 하다, 즉 키우다. 요러는 타동사도 있거든요. 음. 근데 여기서는 요 뜻으로 사용이 됐습니다. 많은 키위 과일은 is grown. 요 타동사의 수동태형으로 사용된 거죠. 자라진다. 즉 자란다. 그리고 해석 똑같긴 해. Is grown 대신 그냥 grows there 이렇게 해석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여기서는 일단 grow란 단어를 타동사로 인지를 한 거고, 어, 타동사로 취급을 한 거고, 그래서 수동태인 is grown 이라는 것을 사용해 줘야 된다. 오케이? 여기 수동태가 사용되었습니다. So, 그래서 어, 뉴질랜드는 뉴질랜드는 음, 뉴질랜드는 뭐이다? Is known. 어, 요거는 좀 직관적이죠. Know, 뭐뭐를 알다 라는 뜻인데 is known, be 피피니까 A가 B를 know 했어. 알았어. 그러면 B 입장에서는 know를 당한 거죠. 앎을 당한 거. 즉 B는 알려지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뉴질랜드는 알려져 있다. 오케이? be pp 수동태로. 이것도 학습지에 아, 그 기출에 나왔었어요. 알려져 있다. 뭐로써? As the land of kiwi fruit. 키위라는 과일의 land는 원래 땅인데 여기 뭐 나라라고 의역을 했네요. 키위 과일의 나라로 나라로서 알려져 있다. As가 지금 전치사로 사용이 되었죠. 뭐뭐로서 이렇게 해석이 됐습니다. 음, 수동태인 거 주의를 좀 해주시고. 음. 어, 벌써 본문 삼이네. 어, 영상 끊었다가 본문 삼 올려줄게요.